오늘 밥 먹으러 저희 회사 식구들 다 같이 밥 먹으러 JYP 갑니다. 박진영 선배님이 구내식당에 밥 먹으러 오라고 하셔가지고 유기농 식단으로 짜라락 준비해 주신다고 했거든요. 혹시 제가 딱해 보여서 그런 건 아니시겠죠? <laughs> 너무 기대돼요. 그래서 아침을 좀 적게 먹었어요. 가서 많이 <laughs> 먹으려고. 쥐밥, JYP BOB, 쥐밥 먹으러 갑니다. 쥐밥.
갑자기 왜 연락하시게 된 거예요?
갑자기 박진영 선배님이 회사로 연락이 와가지고 같이 듀엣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너무 좋죠. 사실 뭐 옛날에 심사위원 대 참가자로 만났었지만 워낙에 계속 계속 플레이어로 계속 활동하고 계시고 너무 멋지시고 재밌으시고 하니까 저는 너무 좋아요 해서 이제 같이 시작하게 된 프로젝트고, 진짜 회사로 밥 먹으러 와 이래서 아, 네, 말씀만이라도 너무 감사해요 이랬는데 진짜 와 이래가지고 네 해서 <laughs> 가게 된 상황입니다. 저도 얼떨떨한데 재밌죠 뭐. 언제 JYP 구내식당에서 회사 사람들이랑 다 같이 밥을 먹어보겠어요? 직원분도 황당하시겠다. 먹으러 온다고 진짜 먹으러 오는 아티가 있다? 맛있겠다. 메뉴가 뭐지? 한식인가? 쥐밥 체험기. Let's get it. 아, 배고프다. 안녕하세요. <laughs> 신사옥 모형이래요. 와, 쫀다. 아, 부끄럽다. 우와. 아, 부끄러워. 감사합니다. 아. 와. 와. 부끄러운데요? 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아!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야, 맛있잖아. <laughs> 아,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와. 아니, 밥도 흰쌀밥이 아니고 현미밥 섞여 있는 것 같아. 아, 국이 너무 맛있는데요? 아니, 해장 여기로 오면 되겠네. 그리고 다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간이 딱 좋아.
치킨. 아, 너무 맛있다. 됐다, 말도 안 하고 흡입하는 중. <laughs> 다 맛있는데 김칫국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내 취향이야.
JYP 선배님 진짜 자랑스럽겠다. 사람들 여기 초대할 때마다. 아 김치가 너무 맛있네. 아, 너무 맛있는데요? 배부른 게 싫다. 배가 안 불렀으면 좋겠어. 성공의 냄새. 약간 급식 시간에 노래 틀어주는 그거 같은데? 10점 만점에 10점. JYP 급식 10점. <laughs> 진짜 많이 먹었는데? 거의 다 먹었어. 아니 김칫국 너무 맛있어 진짜. 종류별로 다 시켰거든요 거의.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신맛이 꿀맛이네.
It's JYP. 아니 너무 맛있는데? 캐러멜 머시기였는데?
카라멜 넣지. 아이스크림이 맛있어. 캠핑 피크닉 형태로.
배 터질 것 같아요. 박진영 선배님 카톡 답장 왔거든요. You're so welcome. 하트 하트. 정말 귀여우셔. 오늘 베스트 메뉴 저는 다 맛있었지만 김칫국이 정말 술 먹고 해장 여기로 오고 싶어요. 와 진짜 쩐다. 다 먹고 이제 갈라고요. 집에. 아 부끄러워. 우와 언니 우리도 회사 이렇게 만들자. 너무 부럽다. 와 탕수육 맛있겠다.
목살 양념구이.
와 대박이다.
목살 불고기랑.
Very romantic. Take it up and it's 아 배불러. 배가 너무 부르다. 네, 박진영 선배님 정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남은 활동들 재밌게 해봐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박진영 선배님과 함께하는 Happy Hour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입니다. 박진영 선배님의 상사 역할이고요. 그래서 조금 더 약간 권본부장에서 좀 더 깐깐한 느낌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박진영 선배님을 혼내는 역할이 가장 어떤 인상 깊은 장면이 아닐까 싶은데요. 박진영 선배님을 대차게 한번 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에 다시는 없을 기회이기 때문에 <laughs> 한 회사의 수장을 한번 제가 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거를 앞에도 한 다음에
성적이 제일 안 좋아서 뺏어가지고 너는 이것도 똑바로 없으면 영이 있다고. 머릿속으로 내가 너보다 한참 아래 사람이고 심지어 어리다고 생각해야겠지.
네.
네.
힘들겠지만.
<laughs> 맞아요. 액션!
세상이 빛을 잃을 때쯤
오케이, 컷. 야, 나 진짜 잘 쳤는데 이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거 액션!
세상이 빛을 잃을 때쯤 내 맘에는 빛이 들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좋아요, 지금. 오케이, 컷. 좋아요.
나다워지는 시간에 비어 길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더 아름다워.
Put my playlist on 또 하루를 살아내 내 자신을 칭찬해 그런 이제 celebrate.
꿈을 꾸듯 스쳐 지나가는 이 행복이 너무 아쉽지만 그래서 달콤해.
컷. 이거 한 번에 오케이 할게요. 이거 그대로 돌아서.
내가 나다워지는 시간에 비어 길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더 아름다워.
너무 웃겨요. 제가 어떻게 선배님을 혼내보겠어요. <laughs> 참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레디 액션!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시간은.
오케이, 컷!
갖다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스피커는 뭔가요?
아까 박진영 선배님이 이번 음원 튠 모니터, 믹스 모니터 하자고 갖고 오셨는데 갖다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진짜 한 회사의 수장을 다 혼을 내켜보고 오래 살고 볼 일이구만. 아니 근데 박진영 선배님 연기를 너무 잘하셔. 저 아무래도 좀 화내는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요. 다른 연기는 모르겠는데 화내는 연기만큼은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뮤비 화내는 연기하자. <laughs> 근데 이 노래 정말 높아요. 정말 너무 높아서 해피하게 부르고 싶은데 자꾸 찡그리게 되는. 메론도 맛있다. JYP에서 준비해준 거는 메론도 맛있네. 과일 다 맛있어요.
육성.
아, 들고 가시는 거예요?
<laughs>
주세요.
아, 선배님.
권진아, 너 혹시 춤 겁나 잘 추는 거 아니야 혹시?
막 이렇게 하시던데. 생각보다 스텝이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JYP 가서 배우러 갈 거예요.
오케이.
JYP 들어가면은 이것만 3년 동안 한대잖아요.
네. 바로 한번 다시 가겠습니다. 네.
<laughs> 바운스만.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하네. 여기까지밖에 못 땄는데.
오케이, 음악. 좋다, 좋다. 표정 너무 좋다.
요즘은 정말 좀 힘드네요.
더 멀리서 뿅.
요즘은 정말
좋아요. 열창 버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창? 열창?
나중에 막.
Put my playlist on 또 하루를 살아내 내 자신을 칭찬해. 그런 이제 celebrate. Good job, good job, good job. 또 하루를 살아낸 Good job,
이거 오케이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이제 celebrate.
고생하셨어요.
저거 찍어야 돼요.
나 끝난 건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내일도 화이팅이에요.
우리 레슨 때 보자.
네네.
연습 때.
네네. 너무 감격스러워요. JYP 선생님이랑 이렇게 뮤비를 다 찍고 말이죠. 아, 정말 감격스럽네요. <laughs> 너무, 너무 재밌었고 또 요정 JYP 선배님을 뵐 수 있어서 정말 진귀한 <laughs> 경험이었고 또 이제 모레는 이제 춤 레슨을 또 받으러 가는데 또 컨디션 관리 잘해서 이번 JYP 선배님과 활동 열심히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즐거웠어요.
네. 하나, 둘, 딴, 따단. 여기서 왼발을 짚고 오른발이 닿을 때 왼쪽으로 두시면 돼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내리시면 돼요. 그렇죠. 넘어와서 two step and one and two. 그 다음에 and three, four. 여기까지 하시면 그 다음에 쉬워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넘기고 two step 왼 오, 왼 오, 왼 오. 그렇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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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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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제기 차고 앞에 뒤에 and 넘기고 앞에 뒤에 and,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and 넘기고 앞에 길게 and 여기가 한 발이 빠져 있어서 그런데 왔잖아요.
아, 여기가 헷갈려요.
And 1에 도착하시면 돼요. 7, 8, and 1, and 2, and 3, 4, 1, and 2, and 3, and 4, and 5, 6. 그렇죠.
아, 은근히 또 어렵네요.
<laughs> 차고 놓고 놓고 차고 나가서 치고. 그렇죠.
음악 한번 해볼까요?
네, 음악에 한번 그러면 딴 짜자 딴 딴 딴 짜자 딴 앞에 딴 딴 넘기고 딴 따다 차 차 훅 쭉 빰 nice. 엄청 빠르시네요, 습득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빠르셔서 놀랐어요. <laughs> 그렇죠. 좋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이걸 연습을 잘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7시 그때 만나 우리가 또 메시지 계속 난 거야. 새벽 그 시간을 모르게 다 흘러만 가.
야, 너무 좋은 거 아니니?
우린 알고 있어서 너무 잘 알고 있어서 헤어지기가 너무 두려운 거야. 햇살이 밝아서
이거 진짜 사람들이 착한 노래인 줄 아는데 아주 아주 나쁜 노래야. 만나면 안 되는 사람끼리 만나면 마지막 인사를 주고받고 엉엉 울고 막 껴안아보고 뭐 왜 그러는 거야 이게. 만나면 안 되는 끼리 만나가지고 그래서 이게 다 일어난 일이야. 이게 아주 나쁜 노래야. 오케이. 네. 맥자 들고 할까? 아, 우리 춤 안 추는 거예요. 춤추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서운했던 거야.
야, 권진아, 오, 야, 춤 지원자였어? 몰랐네. 댄스 지원자야, 댄스 지원자. 이거만 이 느낌을 주면 돼. 과장한다. 몸에서 약간 멀어져야 이런 느낌이야. 약간 눕는다고 생각하고, 이짜, 이짜. 이게 좀만 누우면 필이 더. 그렇지. 드는 느낌은 있는데 차는 느낌이 없으니까. 차고 탁, 착 이런 느낌. 착, 착, 착. 그 느낌이야. 차고 차. 아! 아! 가볍게, 가볍게. 길게. 자, 자, 발 번째. 그렇지. 나이스. 아야, 그렇지. 이 발이 무거우면 늦게 오잖아. 으아. 맞아, 맞아. 느낌 나.
아, 이게 쉽지가 않은데요?
원래 둘 중에 한쪽이 잘 돼. 네가 어느 쪽 발 중심을 잘 잡는지에 따라 원래 항상 한쪽이 잘 돼.
아, 이쪽이 낫고 같기도 하고.
기대 이상이야. 야.
제가 처음에 JYP 선생님한테 배웠잖아.
아, 옛날에?
알리 선생님한테.
아, 진짜? 네. 네가 JYP 기본하고 우리 스타일이야, 춤이. 딱 JYP 스타일 내가 알았지. 이상한데 스텝이 바운스가 JYP bounce가 나오는 거야. 세게 찍을수록 세게 올라오거든. 그렇지. 오케이. 하늘에 몸 밸런스를. 그래서 2의 왼쪽, 4의 오른쪽.
네.
오케이, 끝. 고생하셨습니다. 오아리.
오아리 です.
이제 오늘 <laughs> 박진영 선배님과 함께한 Happy Hour, 어제 발매인데 오늘 마지막 활동이거든요. <laughs> 김이나 언니의 별밤, 또 이번엔 좀 특별하게 또 밴드랑 또 같이 하는 거라 기대가 많이 되고, 또 그래서 화이트 와인을 이번에 브라스랑 같이 해보게 됐어요. 박진영 선배님 덕분에 진귀한 경험과 자본을 많이 <laughs> 느끼는 재밌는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박진영 선배님한테 너무 많이 배워서 계속 감사하다고 얘기했지만 다시 한번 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여러분 진짜 JYP 선배님 진짜 천사예요, 천사. JYP 짱! 그럼 저는 이제 MBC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마무리해서 앉아가지고
너무 lovely한. 이거 너무 아까워서 제가 인스타 찍으려고요. 진아가 떡 선물을. 우리 뭐가 클 수가 있어. 너무 귀여워. Happy Hour의 효능. 정신이 맑아지고 살이 빠지고 피부가 좋아지며 요정 날개가 돋고 칭찬이 끊이질 않으며 매번 매주 퇴근길에 행복을 느낍니다. 네. 떡이 권진아 같아. 너무, 너무 lovely해요. 막방 화이팅.
그러니까 <laughs> 벌써 막방.
시작하자마자 막방. 좀 이따 봐.
이제 진짜 찐 막 활동. 찐 막, 진짜 찐 막 활동입니다. 이제 별밤 하면은 우선 Happy Hour 활동이 마무리가 되는데 아쉽네요, 벌써. 다녀오겠습니다.